낚시도구로 하는 것이 낚시의 시작이다. 안녕하세요. 피싱기어아이템 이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피싱기어는 가마가츠사의 마스터 모델 투 엠에이치 오십이라는 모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 모델 투 치누 라인업 중에서 엠에이치 오십이라는 모델이 어, 가장 이제 좀 센 어, 라인업인데, 가마가츠사에서는 일 점 일오대의 강도를 보이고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는데 맞는지 안 맞는지 혹은 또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어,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인상. 자, 이 모델입니다. 이 모델. 이 모델이죠. 전에 한번 우리 저 피싱기어아이템 이전 버전에서 이 모델을 가지고 아만다 <laughs> 때문에 얘가 강제 소환이 됐었죠. 음, 얘를 카피한 어떤 그 제품을 설명하느라고 이 제품을 잠시 소환해서 테스트하고 서로 비교해보고 했던 그 모델입니다. 그 모델을 오늘 제대로 살펴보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딱 느낌, 첫 느낌이 어, 굉장히 어, 좀 샤프한 느낌 있죠? 가늘다, 가는 느낌. 그리고 이 모델이 얘의 전신입니다. 앞 모델이죠. <laughs> 익숙한 모습이죠. 이런 익숙한 모습인데 이 모델이 어, 마스터 모델 투 치누의 전 모델입니다. 그냥 마스터 모델 치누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여기 보면 치누 스페셜 마스터 모델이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나옵니다. 이 모델이 오십삼, 오십 두 가지 모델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모델이 나온 거죠. 두 개를 비교해 봤을 때 어, 전혀 두 개가 매칭이 안 됩니다. 예, 한눈에 봐도 전혀 다른 제품이다라고 하는 느낌이 들 정도로 외관이 완전히 바뀌어 버렸습니다. 그 중에 가장 이제 특징으로 말씀드리면은 이 바트대의 blank의 두께죠. 얘가 그렇게 두껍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냥 스탠다드한 그런 두께로 보이는데 이후에 워낙 지금 얇게 가늘게 디자인이 돼서 나와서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스터 모델 투 시리즈를 잠시 말씀을 드리면 치누, 구태, 미장 이렇게 세 가지 라인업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자, 라인업과 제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누의 라인업이 자, 호수에 대한 개념이 없죠. L, M, 엠에이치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이거 별로 마음에 안 들죠. 저 개인적으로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갔으면 이렇게 가야 되는데 소, 소비자들이 헷갈리니까 L은 뭐 몇 호대, M은 몇 호대, 엠에이치는 몇 호대의 강도를 가지고 있다고 또 부연 설명을 합니다. 자기도 이제 캥기는 거죠.
<laughs> 그렇게 이렇게 이제 유형 자체를 호에 대한 개념이 아니고 어, 이게 루어대의 액션에 대한 개념을 가져왔습니다. L이 이십입니다. 지금 이제 메이커에서 이야기하는 게 M이 영육대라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어요. 엠에이치가 일 점 일 호대 정도의 강력을 가지고 있다. 애매하죠. 일 점 일 호대 듣보잡인데 일 호대도 아니고 일 점 이 호대도 아닌 그 중간인 일 점 일 호대의 강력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놈을 가져왔습니다. 일단 먼저 엠에이치 오십 가격이 십일만 팔천오백 원인데 보통 백오십만 원 정도의 가격대 형성이 되어 있는 낚싯대고, 어, 그 직구를 했을 때는 백한 이삼십만 원 정도의 예, 구매가 가능하지 않겠나 보고 있습니다. 표준 자중이 이백십이 그램 나갑니다. 어, 굉장히 많이 나가죠. 일 점 일 호대 치고는 뭐 굉장히 많이 나갑니다. 쭉 뒤로 갔을 때 순간이라고 적혀있는 얘가 모멘트입니다. 어? 이백십이 그램 정도 나가는데 모멘트는 십팔 점 육이 나갑니다. 조금 특이한 게 나오죠? 적정 목줄이 음? 영 점 팔에서 이 점 오라고 나옵니다. 이게 좀 다른 부분이죠. 일 점 일오 같으면 다른 낚싯대 같으면 일 점 일호 목줄부터 이렇게 시작이 되거나 이래야 되는데 그거부터 뭐 해서 삼 점 오까지 정도를 적정 하리수라고 표기해야 될 것 같은데 어, 마스터 모델 투 치누 엠에이치 오십 같은 경우에는 영 점 팔에서 이 점 오라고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좀 다른 점이죠. 첫 번째가 메이커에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어, 극동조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실은 저는 가마대를 이때까지 사용을 하고 있었지만은 극동조자의 개념을 안 지는 최근입니다. 얼마 안 됐습니다. 안 됐는데 그 시작이 제가 봤을 때는 어텐드 투 아니면 지금 이제 마스터 모델 얘 같은데 두 개가 비슷한데 그 중에 아마 치누의 L 모델이 가장 극동조자에 가깝지 않겠나. 그래서 그런 어떤 개념을 만들어낸 낚싯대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극동조자가 일 번대하고 이 번대는 어, 생각보다 그렇게 약하진 않습니다. 일 번대, 이 번대가 조금 강하고 다른 데에 비해서 삼, 사, 오 번대가 이제 이게 고부하 걸리면 그게 다 쉰다는 거죠. 잔잔한 고기가 물었을 때는 어, 기존 낚싯대하고 큰 차이를 못 느끼는데 부하가 좀 걸리는 큰 물고기가 딱 물었을 때는 손잡이 때까지 다 쉰다는 거죠. 처음부터 이렇게 확 그렇게 설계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 유연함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 적정 목줄을 조금 더 약하게 쓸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본조자는 조금 그나마 조금 적응이 될 수 있는데 선조자를 늘 쓰던 그런 스타일의 우리 형님들은 굉장히 당황스러울 수도 있다는 거죠. 오! 휘청휘청거릴 수 있다는 대가 그런 어떤 또 단점도 있습니다.
또 메이커에서 이야기하는 그 가는 목줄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것도 에, 이게 증명되어 있는 건 없습니다. 이 대를 자주 사용해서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그 어떤 특징들을 잘 이해를 했을 때, 그랬을 때 가는 목줄을 사용해서 낚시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본다라는 거죠. 근데, 근데 이제 그 부분이 예, 적응이 잘 안 돼 있는 그 일반적인 선조자, 우리가 이야기하는 빡대입니다. 빡대. 대부분 우리 국내에 노는 대들은 대부분 다 선조자들입니다. 그런 대들을 사용하던 유저들이 이 대를 바로 대 한번 줘봐라 <laughs> 해가지고 딱 했을 때, 어, 글쎄요, 대는 못 쉰다 이렇게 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이제 단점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단점에 들어가는 부분들이 이제 조작성도 같이 떨어지죠. 조작성이라는 게 내가 여기서 이렇게 딱 틀었을 때 대가 빳빳하면 같이 다 움직이겠죠. 그런데 얘가 이제 요가 중디가 이상 바트 때까지 흔들거리니까 이 조작성이 조금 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빨리빨리 뭔가 해야 되는데 빨리빨리 해야 되는 우리 스타일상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챔질 타이밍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늦을 수 있겠죠. 얘가 대가 이렇게 많이 휘기 때문에. 그래서 챔질 타이밍도 반 템포 정도 빨리 가져가야 할지도 모르겠다. 그리고 부서지면 사 번 대, 오 번 대가 부서질 것 같아요. 그리고 <laughs> 걔가 휘니까. 그러면 어, 초리 따고 이 번 대가 많이 부러지는 어떤 그런 선조자에서 봤을 때, 대비했을 때는 어마어마한 견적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대를 바꿔야 될 수도 있어요. 수리비가 <laughs> 엄청나게 나올 수 있다. 그런 또 단점도 있지 않을까. 이제 어떻게 보면 개념 자체가 이때까지 없던 개념이기 때문에 좀 더 이야기를 해본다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극동조자의 개념이 굉장히 재미가 있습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낚시하고 조금 매칭이 되는 그 낚싯대라는 거죠. 낚시는 뭐 빨리빨리 뭔가 해가지고 잡고 빼고 다시 또 넣고 해야 되는 그쪽은 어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제 경기 낚시죠. 게임하는 거. 빨리 해야 되니까. 그래서 경기 낚시 쪽에 특화되어 있는 낚싯대가 그런 낚싯대라면, 선조자라면, 본조자라는 개념은 이제 선조자와 이 동조자의 중간쯤 있는 그런 개념이고, 이 동조자는 즐기는 낚시를 하는 개념의 낚싯대에 더 가깝지 않느냐가 개인적인 생각인 거죠. 뒤에 휨새 부분을 이야기할 때도 잠시 또 언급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가마 자기들 어떤 그 역사를 계승하면서 최신 기술을 탑재했다고 지금 나옵니다. 슈퍼 에이에스디는 뭐 이제 앞에 지 파이브 편에서도 언급을 했던 부분이죠. 이 기술이 이제 미미의 단차를 줄여서 거기서 생기는 어떤 그 로스를 최대한 줄여서 마치 원피스 한 낚싯대의 휨새를 만들어주는 기술. 확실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대를 뽑았을 때 이렇게 대를 뽑았을 때 미미가 안 나옵니다. 확실히. 이 부분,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 미미 부분이 보이질 않고 대가 그 이상 나오지 않는 딱 느낌이, 걸리는 느낌이 듭니다. 어느 정도. 아, 좀 다르구나. 왼쪽 이미지에 보면 이렇게 툭 튀어나온 부분 있죠. 그게 미미 시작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게 없죠. 그게 안에 들어가 있죠. 그 차이가 실제 밖에서도 보인다는 그 이야기입니다. 이 기술이 이제 굉장히 이 가마가츠의 대표적인 기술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완성도가 다른 그 메이크에 비해서는 좀 높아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뭐 아까 제가 잠시 이야기했던 시마노의 parabola tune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 개념이 똑같은 개념입니다. 똑같은 개념이고 다이와의 V 조인트라는 그 개념도 거의 유사한 개념입니다. 그런데 에, 다이와도 그렇고 시마노도 그렇고 이 지금 가마가츠처럼 이렇게 이미지화 시켜서 도식화 시켜가지고 훨씬 더 설득력 있는 뭔가를 제시하진 않아요. 기술적이든 네이밍적이든 가마가츠가 이 부분에서는 조금 더 나아 보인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피씨에스가 Power Cross System. 이 지금 공법은 사실은 은성의 디지씨가 더 이뻐요. 더 멋있고. 개인적으로 봐도 어, 그럴싸합니다. 스파인 자체가 아니고 스파인으로 인해서 틀어지는 거, 대가 이렇게 돌아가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효율적으로 극복하는 기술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얇게 지금 blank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더 절실했을 수도 있어요. 이런 얇은 로드죠. 이 로드 자체가 어, 가늘단 말이에요. 이런 로드들은 저런 어떤 기술적인 저 부분의 의존도가 더 높았을 것이다. 저게 더 어, 제대로 작동을 못하면 우리가 제가 이야기하는 스파인 확인했을 때 뒤틀려지려고 하는 그 힘이 좀 더 강할 것이다. 더 불안해질 것이라는 거죠. 토레이카는 토레이의 카본입니다. 토레이 사이의 카본이 토레이카입니다. 토레이카 천백 지가 음, 카본 톤수는 삼십삼 톤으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토레이에서 나온 삼십 톤짜리 카본이 토레이카 티 천이라면 그, 그 신형이 이제 티 천백이라는 거죠. 그럼 삼십삼 톤이 된다는 거죠. 아, 그럼 삼십삼 톤이면 조금 떨어지겠네, 인장 강력이. 인장 강도가 이래 되는데 아니에요. 이게 성공한 거죠, 이제. 보통 이제 이렇게 봤을 때 꺾여가지고 내려가야 되는 인장 강도를 보여야 되는데 무려 십 퍼센트나 인장 강력이 세졌습니다. 십 퍼센트면 압도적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 십 퍼센트 차이가 일률적으로 난다면은 이 삼십삼 톤은 물건입니다. 탄성 수치가 그러면 이제 올라가겠죠. 탄성 수치가 어느 정도 올라갔는지에 대한 수치는 없어요. 그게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탄성 수치도 십 퍼센트까지는 안 되는가 봐요. 보니까. <laughs> 자기들이 이야기를 안 하는 거 보니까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탄성 수치가 일 퍼센트라도 올라가면 올라가지 내려가지는 않을 겁니다. 왜? 삼십삼 톤이잖아요. 톤 자체가 가지고 있는 탄성 수치의 개념이거든요. 이 톤이라는 거는. 그래서 그래도 대략 한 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안 올라갔겠나. 만일에 그렇다면은 인, 인장 강도하고 탄성 수치 두 마리 토끼를, 어, 잡을 수도 있겠다. 옛날에 사십 톤이 나왔을 거 아닙니까? 사십 톤짜리 낚싯대 prepreg을 가지고 작업을 하던 거를, 어, 티 천백 지로 바꾼다. 그러면 다른 것들은 괜찮은데 이 탄성 수치가 그 사십 톤에 비해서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탄성 수치를 커버하기 위해서는 카본을 더 말아야 된다는 거죠. 두껍게 말든지 한 번 더 말든지 그렇게 했을 것이다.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이제 무게가 늘어나, 양을 늘리게 되면 어쩔 수 없다. 양을 늘리게 되면 무게가 늘어났을 것이다. 그 무게가 늘어난 모델이 제가 보는 이 마스터 투, 마스터 모델 투가 그런 경향이지 않겠냐라고 이제 의심을 해보는 거죠. 왜? 마스터 모델이 굉장히 무겁거든요. 굉장히 무겁고 이 자체가 이렇게 가볍고 뭔가 이렇게 날렵한 느낌보다는 묵직하고 질긴 느낌이 단박에 듭니다. 그런데도 모멘트라는 희한한 이 모멘트가 적은 이 희한한 어떤 낚싯대예요. 초리 때부터 해가지고 우리가 빠트 때까지 전부 삼십삼 톤 이걸 썼다. 뭐 이런 거는 뭐 사실은 뭐 말도 안 되지만 그럴 일은 없지만은 어느 정도의 퍼센테이지로 들어갔다. 뭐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이 됐으면 좋겠는데 그런 부분이 없는 부분들은 좀 아쉽기는 합니다. 살짝 이렇게 여담으로 토레이카 그 엠 사십 엑스라는 prepreg가 있어요. 토, 토레이에. 어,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정말 물건입니다. 골프 샤프트에서는 벌써 적용이 돼가지고 제품이 나오는 걸로 지금 확인이 됐어요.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근데 이거는 뭐라고 돼 있냐면요. 인장 강도, 아, 인장 강도가 그러면 쫙 올라가다가 삼십삼, 삼십 톤에서 꺾여야 되는데 티 천백을 만들어서 삼십삼 톤까지 올라갔어요. 음, 그러면 꺾이겠죠. 이제 이, 이 시리즈들은. 그런데 엠 사십 엑스는 사십 톤까지 올라갔어요. 뚫고 올라갑니다, 얘를. 그리고 인장 강도가 동등한 탄성률이죠. 사십 톤, 다른 사십 톤에 비해서 삼십 퍼센트를 향상시켰다고 돼 있어요. 약간 뻥 같은데 상당 부분 그 기술적인 어떤 그런 완성도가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바꾸는 것도 쉽지 않은데 십 퍼센트로 바꿨기 때문에 대단한 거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삼십 퍼센트면 아, 이건 다른 성질이라고 저는 봐야 된다는 거죠. 저는 이 지금 엠 사십 엑스가 들어가 있는 그 낚싯대가 나오잖아요. 일본에서 바로 삽니다. <laughs> 지금 엠 사십 같은 경우에는 아마 빡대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제가 늘 그랬죠. 이 대를 가지고도 동조자 휨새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소재를 엠 사십 엑스 prepreg를 썼다라고 표현을 하면은 그 대는 무조건 제가 사와가지고 테스트 해본다는 거냐. 스크루시트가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스크루시트. 저는 뭐 이 스크루시트가 개인적으로 가장, 가장 마음에 듭니다. 일체감. 기존의 지 파이브는 요까지는 지 파이브와 똑같죠. 그 뒤에 이제, 에, 너트와 그 스크류를 완성을 시켰죠. 이게 원래 없던 건데 이 버전에 맞게 이제 완성을 시킨 거죠. 지금은 약간 좀 꾸져 보이지만 벌써 지금 어, 상당한 시간이 지났죠. 이게 그때 당시는 상당히 괜찮았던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넬름 아만다가 뺏겼죠. <laughs> 자, 그 다음에 가이드 부분입니다. 가마가츠하고 후지는 개인적으로 좀 친한가 봐요. 추구도 자체 가이드 개발한다는 <laughs> 어떤 그런 이야기가 안 나옵니다. 우리는 같이 죽겠다. 아이엠에스지.
올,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두 개 톱 가이드부터 전체 전부 다 아이엠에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뭐 이런 거죠. 씨아이엠에스지 이딴 이런 거 필요 없다 우리는. <laughs> 티씨아이엠에스지 이딴 거 필요 없다. 그런 거 안 한다. 그런 거, 그 깨미 눈깔만큼 되는 무게 가지고 우리는 예, 모멘트를 어, 신경 써가지고 그렇게 하지 않는다. 오로지 그냥 오리지널 버전 아주 튼튼한 이놈으로 밀고 간다. 모멘트는 설계로 잡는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제가 생각하는 일 호대 기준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게입니다. 메이크에서는 이백십이 그램 표기를 했습니다. 실제 무게를 재봤더니 야, 이럴 수 있나요 이거? 야, 희한하네. 무려 삼 점 육 그램이나 적게 나왔습니다. 이백팔 점 사 그램. 내가 무게가 적게 나가는 낚싯대가 별로 없었는데 가장 아마 일 등이지 않겠나. 마이너스 삼 점 육 그램이면. 자, 길이입니다. 어, 메이커에서 당연히 오 미터죠. 자, 실제 쟀더니 아, 또, 또 길이는 또 일 센티미터가 더 깁니다. 야, 뭐 자신감인지 뭔지 잘 모르겠는데 일 센티미터가 더 길게 나왔어요. 우리는 모멘트가 일 센티미터가 더 길면은 모멘트 값에 이득이 오히려 안 되겠죠. 무게는 이해가 되는데 길이는 왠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 보통은 일 센티미터가 짧은데 이 모델은 일 센티미터가 더 길었습니다. 데이터를 가지고 모멘트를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메이크에서는 십팔 점 육공 킬로그램 뭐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어, 무게 중심에서 길이까지의 그 길이가 팔십칠 센티미터. 와, 정말 짧죠? 뭐 요 정도 떨어질 겁니다. 빠뜨 때 안쪽으로 쑥 들어오죠. 거의 뭐 이때까지 재본 것 중에서는 거의 일 등 같은데요. 이백팔 점 사 그램에 팔십칠을 곱해서 나누기 천을 했더니 십팔 점 일삼공이 나왔습니다. 어, 그래도 약간 차이가 있다, 그죠? 약간 차이가 있어서 이백십이 그램을 한번 곱해봤습니다. 왜 아까 삼 점 육 그램이 적으니까 이백십이 그램을 대비시켜가지고 팔십칠을 다시 곱해서 천을 나눴더니 십팔 점 사사사가 나왔어요. 오 미터 대비해서 오 미터 대비하고 뭐 일 점 일오대 대비를 같이 다 시키죠. 했을 때 어, 뭐, 뭐 평범합니다. 그렇게 가벼운 모멘트가 아닙니다. 하지만 이게 뭘 하나 대비를 시켜봐야 되냐면요, 무게를 대비시켜봐야 됩니다. 이 대가 특이한 것은 무게 대비했을 때 모멘트가 어마무시하게 적다라는 거예요. 일 점 삼오대 정도 됩니다. 그냥 일 점 삼오대, 일 점 이도 아니고 일 점 오도 아니고 자중 대비 일 점 삼오대 정도가 되는 낚싯대입니다. 그 낚싯대의 파워를 가지고 있는 무게라는 거죠. 아, 그 무겁다. 그런데 그 무게 대비했을 때 십팔 점 일삼공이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튼튼하면서 무겁지 않게 느껴지는 낚싯대.
왜 제가 이렇게 강조를 하냐면요, 타사 제품, 타사 제품이 타 제품하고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찾아봤습니다. 인텐샤 모델 오공, 오공이 있어요. 일 점 이에 오공이 이백십 그램 나갑니다. 비슷한 무게를 봤을 때 모멘트가 이십 점 일공공이 나와요. 어? 차이 나죠, 제법? 자, 어텐드 투 일 호대, 일 호대 같은 경우에 일에 오공대 같은 경우 이백십 그램 나옵니다. 비슷하죠? 모멘트 보세요. 두 개 똑같습니다. 어, 그래서 다른 데를 한번 찾아봤어요. 구례 경기 스페셜 사 일 점 칠에 오공. 구례대죠? 오 미터짜리입니다. 무게 이백삼 그램, 더 훨씬 가볍죠? 모멘트 보세요. 이십이 점 팔로입니다. 그래서 대가 싼 거예요. 이 이야기는 이 대가 제가 보기에는 지파이브보다 더 나아 보입니다. 자, 자중은 나가는데 모멘, 그 자중에 비해서 모멘트 값이 적은 낚싯대. 걔가 저는 최고 좋은 낚싯대라고 줄기차게 이야기를 해왔어요. 그 대가 마스터 모델 투 라인업이지 않겠나 싶은 생각입니다. 자, 릴 시트 위치입니다. 음, 삼십팔 점 이가 나왔습니다. 자, 스파인을 확인해 봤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이제 그 스펙을 가지고 있는 이놈이, 자, 스파인은 어떻느냐? 제가 이렇게 대를 이렇게 딱, 아, <laughs> 생각했던 것보다 불안합니다. 이게 양쪽으로 돌아가지는 않는데 돌아가려고 약간 깔딱깔딱거리는 <laughs> 느낌 있잖아요. 불안합니다. 이 부분이 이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쉬웠던 부분인데, 이 스파인, 즉 뒤틀림을 완벽하게 잡은 느낌은 아니에요. 이게 어느 정도 전해진다. 그런 거 봤을 때는 이 대보다, 어, 더 얇게 만든 혹시, 혹여나 더 이렇게 밑에 라인업 있죠. M이나 혹시 이제 L 이런 것들은 뒤에 테스트할 때 이 스파인을 조금 더 꼼꼼하게 봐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있어요. 돌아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개인적으로 가마 때는 뭐 뽑기, 특히 이 백 한 뭐, 어, 백만 원이 훌쩍 넘는 이런 데들은 뽑기를 뭐 당연히 안 해야 된다 생각했는데 아닐 수도 있겠다. <laughs> 자, 그 다음 이제 힘새 테스트를, 어, 들어갈 겁니다. 힘새 테스트 우리 기본적으로 하는 거 있죠. 가마가츠에서 치누 로드 포지션에 보면 마스터 모델 투 치누 엠에이치가 이제 여기 있죠. 여기 이미지 보면, 자, 가운데 센터 좌측 약간 위에 있어요. 여기에. 이 이야기는 이 세 개 중에 치누 마스터 모델 치누 라인업 엘, 엠, 엠, 에이치 중에 가장 본조자에 가깝습니다. 동조자에 치우쳐 있긴 하나 가장 본조자에 가까운 위치에 포지션에 있고, 파워도 생각보다 약하지 않습니다. 얘가 보면. 그 위에 블랙 트리거 일 호보다는 조금 못하지만 치누 경기 스페셜 사 영 점 육 호하고는 비슷한 파워를 내는, 그리고 본조자에서 동조자라고 하는 첫 번째, 그러니까 동조자하고 본조자하고 그 중간쯤 되는 힘세를 보여주는 모델이 마스터 모델 투 치누 엠에이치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힘세가 나오는지, 음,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메이커에서 이야기하는 그 강도는 약 일 점 일오 정도의 강도를 보인다. 제가 생각할 때 이백십 그램 정도 나가면 일 점 삼오 정도의 강도가 나올 것으로, 어, 예상이 됩니다. 메이커에서 이야기하는 일 점 일오를 기준으로 하더라도 한 이 킬로그램 정도는, 어, 들어 올려야 되지 않겠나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백, 팔백, 천이백 그리고 천팔백, 이 킬로그램까지 예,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메이커에서 이야기했던 적은 어떤 부하 걸릴 때 일 번, 이 번 때에 에, 그 어떤 힘으로 견뎌낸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사백 그램이면 제가 봤을 때, 어, 그렇게 큰 그 부하는 아니죠. 적은 부하에 들어갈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많이 휩니다. 역시 그 동조자의 힘새는, 어, 적은 어떤 그런 힘이 받치어도, 어, 제법 많이 휘는, 어, 그런 특징을 보여줍니다. 자, 팔백 그램 올라갑니다. 팔백 그램이면 어느 정도 중간 정도의 중량이 들어간다고 봐야 되는데, 와, 많이 휩니다. 팔백이 들어갔는데도 다른 대들의 천이백 정도의 일반적인 낚싯대에 천이백 정도로 휜다 보시면 됩니다. 힘새가. 이게 팔백 그램이거든요. 이 킬로그램 덜겠나 이래가지고 걱정이 됩니다. 벌써 여기가 싹 휩니다. 이렇게. 이게 오 분대거든요. 벌써 오 분대가 휘는 게 보이죠? 자, 천이백 그램. 못 들어올릴 것 같아. 에, 역시 못 들어올립니다. 자, 제가 직접 뒤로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자, 쭉, 쭉. 오케이. 천이백 그램입니다. 아, 여유가 있는 느낌. 자, 천이백일 때 모습. 자, 천이백 그램. 아, 뭐 가뿐합니다. 자, 이렇게. 천이백 그램은 근데 제가 역시 조작성이 확실히 떨어지는 느낌이 듭니다. 휘청휘청거리는. 이쪽이 휘니까. 자, 사 번대, 오 번대가 휘니까 확실히 조작성이 떨어지고, 어, 그리고 대가 굉장히 끈끈한 느낌은 듭니다. 으치. 아, 일 점 육 킬로그램 들어올립니다. 휘청휘청 좀 거리긴 하지만 들어올립니다. 아, 대가 끈끈한 느낌이 듭니다, 확실히. 아, 이거 왜 아만다가 생각이 나지? <laughs> 이 킬로그램입니다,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우와, 이거 그래도 더 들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찔기네, 찔기. 더 들 수 있는 힘은 남아 있는 느낌이에요, 개인적으로 느낌인데, 지금 현재 요 지금 받침대가 조금 더 높아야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저걸 한 개 더 구해 가지고 한 단계 좀 높여 가지고 어, 다음 어떤 아쉬운 <laughs> 부분들은 테스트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상 마스터 모델 투 어, 치누 엠에이치 오십 힘새와 어, 파괴 강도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마스터 모델 투 치누 엠에이치 모, 엠에이치 오십이라는 모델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살펴봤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가마가츠사에서 어, 새롭게 출시되는 이 제품들 중에서 동조자, 동조자라는 개념의 힘새에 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고 생각해보고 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제품에 어떤 관심이 있고 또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이 대표였습니다.